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솔리드웍스 중급과정 열두 번째 강의로 분할선과 투영곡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분할곡선과 투영곡선은 스케치로 작성할 수 있는 단순한 라인이 아닌 면과 면이 겹치거나 면과 선이 겹칠 때 발생하는 교차선을 이용한 도구입니다. 분할선의 경우 solid feature의 표면이나 surface의 표면에 또 다른 면이나 스케치로 칼집을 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생성된 경계선을 스케치로 변환하여 사용하거나 표면에 이미지를 삽입하기 위한 영역의 나눔으로 분할선 도구를 사용합니다. 다음의 예제를 통해서 분할선 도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로프트 예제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피처 도구 모음의 곡선에서 분할선 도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선의 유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실루엣형 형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루엣형 옵션은 기준면이 대상면을 통과하면서 발생하는 교차점 또는 경계선을 분할선으로 생성해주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즉, 면을 먼저 선택하시고 그리고 대상면을 선택하고 아랫부분의 화살표에 따라서 반대방향 모드를 선택해서 이렇게 선택한 면이 대상체를 통과하면서 발생하는 라인을 분할선을 생성해 줍니다. 이렇게 표면을 이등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하는 것이 분할선의 실루엣 옵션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분할선의 투영 옵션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제 파일의 정면에 스케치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원 스케치를 작성하시고 치수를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피처 도구 모음에서 곡선의 분할선 도구를 실행했습니다. 투영식 옵션은 작성된 스케치로 선택한 면을 통과하면서 발생하는 경계선을 기준으로 면을 분할해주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 상태의 경우에는 곡면이고 양쪽으로 분할 도구를 실행하기 때문에 앞과 뒤 모두 원형 스케치를 따라서 면이 분할될 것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작성된 스케치를 따라 면이 분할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옵션에서 한 방향 모드를 선택하시면 분할이 필요 없는 뒤쪽 면은 분할하지 않고 앞쪽 부분만 분할하는 편 방향으로 분할면을 생성하게 되겠습니다. 분할선의 교차 옵션은 면과 면이 겹치는 부분을 분할선으로 만들어주는 도구이며, 먼저 분할의 기준면으로 사용할 옵션에 우측면 도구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분할선을 적용할 피처의 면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선택한 면에만 분할선이 작성되는 것을 미리 보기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선택하지 않은 면도 함께 선택해주면 분할선을 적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분할선은 쓰리디 스케치에서 분할선을 선택하신 다음 요소 변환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입체의 쓰리디 스케치로 변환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스윕의 경로로 사용하거나 또는 안내곡선 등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 곡선의 도구로 투영곡선 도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투영곡선은 면의 스케치 또는 스케치와 스케치가 겹치는 부분을 쓰리디 곡선으로 생성해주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예제를 준비하고 투영곡선 도구를 선택했습니다. 옵션에 면에 스케치를 투영하거나 또는 스케치와 스케치를 겹친다 라는 메시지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 두 번째 옵션 스케치에 스케치를 투영한다 라는 옵션을 선택하시고 미리 작성해 놓은 여러가지 방향의 스케치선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선택한 스케치선이 서로 교차하는 곳을 쓰리디 곡선으로 생성해 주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쓰리디 곡선은 일반적인 스케치로 생성할 수 없는 위치에 생성이 되기 때문에 sweep feature의 안내 곡선이나 경로, 스케치 등으로 활용할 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쓰리디 곡선은 sweep feature를 생성할 때 단면이 경로를 따라서 움직일 때 안내 곡선에 생성된 곡선을 선택하시고 또 다른 곡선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불규칙한 형태의 sweep feature도 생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곡선 도구의 분할선과 투영곡선 두 가지 도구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솔리드웍스 작업에 분할선과 투영곡선을 응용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